한 주간 강령하셨습니까? 전복소녀입니다. 오늘은 영화 덕혜옹주와 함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영화 덕혜옹주는 우리나라 마지막 황녀인 덕혜옹주에 관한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사실 영화에서 극적인 요소를 가미하기 위해서 여러 영웅적인 면모를 넣긴 했지만 실제 덕혜옹주가 독립운동에 가담했다는 문헌은 없습니다. 덕혜옹주는 황녀였지만 기고한 인생을 살다간 안타까운 인물입니다. 나라를 빼앗긴 아픔이 한 사람의 인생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나라 마지막 황실의 의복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황제의 의복은 선왕들의 의복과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확연하게 눈에 띄는 것이 이 의복 색깔이죠. 그동안 우리 머릿속의 왕들은 빨간색 곤룡포를 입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종 황제는 황색 곤룡포인 황룡포를 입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곤룡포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저번 주 관상 영상부터 보고 오실게요. 그리고 고종의 집무실로 뛰어들어오는 어린 덕혜옹주. 왜 고종이 예뻐했는지 알겠네요. 고종이 아꼈던 늦둥이 막내딸이었던 덕혜옹주는 당의를 입고 있습니다. 당의는 예복 중에서도 가장 간편하면서 모양이 아름다운 옷이었습니다. 덕혜옹주가 소녀가 되었을 때도 당의를 입고 등장하는데 이것이 실제 덕혜옹주가 소녀 시절 입었던 당의입니다. 거의 그대로 재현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궁녀들은 겨드랑이 부분에 자주빛 견마기를 댄 사마장 저고리를 입고 있습니다. 아마 여름에 겨터파크를 대비한 방책이 아닌지요. 후기의 저고리는 고름이 짧고 얇아져 더욱 실용적인 모습이 되었습니다. 덕혜옹주의 어머니인 양귀인은 옹주보다 더 단촐한 당의를 입고 있습니다. 덕혜옹주의 당의는 금박이 있고 밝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양귀인의 당의는 곡선이 밋밋하고 장식이 없는 민당의의 형태입니다. 상궁들은 양귀인이 입은 당의와 매우 흡사한 당의를 입고 있습니다. 상궁들의 당의는 궁인과 차이를 두기 위해서 당의의 색깔도 짙고 치마도 짙게 가라앉은 남색으로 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강제로 일본 유학을 가게 되는 덕혜옹주께 상궁들과 궁녀들이 마지막으로 절을 올리는 장면인데 이 장면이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옷은 사람의 정체성을 가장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매개체이고 한 민족의 복식은 그 민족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요소가 되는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황녀에게 일본의 전통 의상인 기모노를 입힌다는 것은 정말 큰 치욕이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마지막 부분에 덕혜옹주가 할머니가 되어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그때와 마찬가지로 상궁들과 궁녀들은 민당이와 짧은 저고리를 입고 덕혜옹주를 반기고 있습니다. 성인이 된 덕혜옹주는 일본에 강제 징용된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고된 노역으로 이곳저곳 해지고 더러워진 한복을 입고 있는 아이들이 보이네요. 이 아이들이 저고리 위에 배자를 입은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배자는 저고리 위에 입는 조끼 형태의 의복으로서 원래 추운 지방에서 많이 착용되었던 것이지만 개화기에서는 장식적인 용도로도 많이 입혀졌습니다. 할머니가 되어 덕수궁을 찾아온 덕혜옹주도 배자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배자와 더불어 마고자는 개화기 복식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의복입니다. 고종이 살아생전 덕혜옹주의 약혼자로 선택했던 김장환은 깔끔한 두루마기를 입고 등장합니다. 원래 조선시대에 엄청나게 다양한 포들이 있었는데 조선시대 말기에 이르면서 모든 포들은 두루마기로 통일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번 강의까지 해서 우리나라 한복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쭉 훑어보았는데요. 스토리나 영상미를 갖춘 영화를 통해서 배우니까 더욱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영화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장소와 삶의 방식들을 보여주며 유형화된 경험을 하도록 도와주죠. 그래서 저는 영화가 참 매력적인 예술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영화 의상은 영화에서 배우들이 정말 실존하는 인물처럼 그려지게 하는 큰 요소가 되면서 그 인물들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요소입니다. 그게 제가 영화 의상을 연구하는 이유죠. 앞으로는 더욱더 구체적으로 영화 속 전통 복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서 외국 영화에서 등장하는 서양 복식에 대한 리뷰도 계획 중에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